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최고야, 최고. 최고. 그쵸? 어르신 최고죠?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어서 막걸리 한 잔. 어르신들의 혈액순환이 잘 되라고 또 우리 영상 감독님이 또 막걸리 한 잔 드린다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막걸리 한 잔. 온 동네 소문났던 좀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뺏던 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얼쑤 좋구나. 우리 이금엽 어르신 안녕하세요. 좋아요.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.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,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감사합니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또 고향무정. 자, 박수 한번 줄까요? 박수! 박수! 구름도 울고 넘는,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산골짜기엔 물이 마르고 기름 짓는 전 없다. 잡초에 묻혀있네.
화이팅! 새들도 집을 찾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바다에는 배만 떠있고 어부들 노랫소리 모준지 오래일세. 감사합니다.